KOSS Porta Pro와 KSC75를 비교하는 리뷰 영상입니다. 레트로 감성을 자극하는 두 제품의 매력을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KOSS KSC75 클립형 헤드폰. 혼합색상 제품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16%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KOSS Porta Pro Utility 헤드폰. 당신의 음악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아이템. 72,000원으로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KOSS Porta Pro 말차 그린 헤드폰. 레트로 감성 그대로 44% 할인된 가격으로 뛰어난 음질을 경험해보세요. 패키지와 Apple 어댑터 포함. 지금 바로 70,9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KOSS Porta Pro 유선 헤드폰. 클래식 디자인으로 음악 감성을 더 깊게. 지금 11% 할인된 64,000원에 만나보세요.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녹차 녹색의 KOSS Porta Pro 한정판 헤드폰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휴대성과 뛰어난 음질을 자랑하며 지금 바로 10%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당신의 음악 감상 경험을